형님, 비트박스 사, 팔 비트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야,
우리 듀엣 한번 갑시다. 팔, 예?
불 한번 붙여봐.
알겠습니다.
불 한번 붙여보라고.
형님, 불 붙였습니다. 됐습니까?
아, 아.
네, 형님. 자, 팔 비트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One, two, three, four.
예. 예, 오케이. 야, 야, 오케이. 예, 예, 예. 서울예대, 요, 개병신 새끼가 들어와서 뭔 개소리 하는 건지 몰라. 바이들어 바들어 비들어 바들어 병신 새끼 가오존나 잡고 경상도에서 갈매기 날아다녀. 예, 해운대 가서 두드려 맞는 새끼. 예, 예, 너 같은 새끼 너는 절대 안 돼. 왜냐면 암내 요 새끼 대회 새끼.
마이크! One, two, three,
Oh yeah, motherfucker, yo, yo, 새끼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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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yo, yo, 광안리, yo, 해운대 회가 맛있어. 예, 오케이, 어, 예, 어, 새끼, 어, yo, 새끼, 예, 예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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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누구든지 말해봐.
기타,
남들과는 다르게
바이올린,
예, 새끼, 어, 예, 어, 어, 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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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, 어, 인, 어, 어, 바이, 어, 인, 어, 어, 바이, 올린, 어, 어, 예, 어, 새끼, 새끼, 예, 어, 새끼, 새끼, 어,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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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스크래치, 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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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워.
그만, 이 새끼야, 씨발, 이절을 하고 있어요, 저기요.